그런데 만약 매달 백만 원씩 삼십육 회를 삼십 일마다 나눠서 투자를 했다면 제가 번 돈은 사천이백칠만 원이 됩니다. 약 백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 것이죠. 투자는 결국 숫자로 증명됩니다. 안녕하세요. 가상화폐 퀀트 투자 일타 강사 퀀타입니다. 오늘은 매달 백만 원 투자해서 칠천팔백만 원이 되는 수익률 백십칠 퍼센트를 올릴 수 있는 비트코인 디씨에이 투자 전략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 오늘 소개할 투자 전략인 디씨에이, Dollar Cost Averaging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말로는 달러 비용 평균법이라고 합니다. 디씨에이 투자 전략이란 어떤 종목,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나 꼭 가상화폐뿐만이 아니라 애플, 마소, 요즘 유행하는 엔비디아 이런 종목을 가리지 않고 어떤 종목에 대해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투자해서 평균 매입 단가를 조절하는 투자 전략입니다. 쉽게 말해 매달 비트코인에 백만 원씩 투자한다고 하면 만약 비트코인 한 개 가격이 오십만 원이면 두 개를 사고 백만 원이면 한 개를 사고 그 다음 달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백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영 점 오 개만 사는 겁니다. 그럼 삼 개월간 구입한 총 비트코인의 개수는 삼 점 오 개죠. 총 들어간 비용은 매달 똑같이 백만 원, 삼백만 원이죠. 즉 삼백만 원으로 비트코인 삼 점 오 개를 구입한 것입니다. 즉 쌀 때는 많이 사고 비쌀 때는 더 적게 구입하는 디씨에이 투자 전략은 들어가는 비용을 고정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하면 가상화폐의 평균 매입 단가, 우리말로 평단이죠. 평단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이 디씨에이 투자 전략을 최근 삼 년간 수행했다면 얼마가 되는지 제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에 텐엑스 미디어 홈페이지로 가시면 이 퀀타 칼럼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 디씨에이 투자의 장점이 뭘까요? 왜 이 디씨에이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이 디씨에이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는 대신 여러 번에 나눠서 투자하기 때문에 이 가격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서 사면 여기서 팔면 누구나 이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죠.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여기서 샀는지 여기서 샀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디씨에이 투자를 이용하면 이 일정 기간마다 여러 번에 나눠서 투자하기 때문에 이 가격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시장의 변동성을 신경 쓰지 않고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뇌동매매 같은 감정적인 결정이 줄어들어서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내가 맞는 포지션에 들어갔는지 여기가 저점인지 고점인지 고민하는 그런 스트레스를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 투자할 때 적은 금액으로 쉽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갈 때는 더 적게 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더 많이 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디씨에이 투자는 이 시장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맞춰야 하는 심리적인 부담을 크게 덜어주고 장기적으로 투자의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 디씨에이 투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얼마를 투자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내가 만약 월급이 삼백이다. 그러면 내 경제활동, 내 일상생활, 뭐 대출금, 월세, 식비, 게임, 뭐 술값 이런 거 빼고 여유자금, 이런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를 추천합니다. 이 이상 하는 거는 일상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이 디씨에이 투자의 본래 목적과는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 일종의 저축 같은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저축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수익률이 높다는 차이가 있죠. 다음으로 이 돈을 얼마나 자주 투자할 것인가, 투자 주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것도 뭐 크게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대부분 월급을 받으시기 때문에 매달 한 번, 월 일 회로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하고 싶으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날마다 하고 싶은 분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월 일 회 하던 일주일에 일 회 하던 매일 하던 총 투자 금액이 비슷하다면 수익률도 사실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비트코인은 큰 흐름 차트 안에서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투자 주기는 자신의 가용 자금, 만약에 월급이 아니라 돈을 일주일마다 받는다 그러면은 일주일 단위로 투자하시면 되는 것이고, 월급이 아니라 일당을 받는다 그러면 매일 하루 단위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때 매일 투자한다고 해서 한 번 할 때 똑같이 오십에서 백만 원을 할 필요는 없고 삼십분의 일을 해서 그 액수만큼 투자하시면 되죠. 이 투자 주기를 결정할 때 중요한 것은 고정된 날짜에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즉 없는 돈을 억지로 투자하시지 마시고 쓸 거 다 쓰고 나갈 거 다 나간 다음에 와, 이 정도는 내가 미래를 위해 시드를 불리는데 투자해야겠다 하시는 돈을 투자하는 게 이 디씨에이 투자의 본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금액과 주기를 결정했다면 다음은 이제 이걸 어디서 어떻게 투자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어떻게 투자하냐? 뭐 거래소겠죠. 디씨에이 투자하는 건 결국은 현물을 구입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현물을 구입할 수 있는 거래소, 또 한국 투자자들한테는 생소하지만 스왑이란 게 있습니다. 또는 탈중앙 거래소 덱스가 있죠. 플랫폼을 결정하시고 그 플랫폼에서 꾸준하게 일정 금액을 일정 기간마다 투자하시는 거죠. 그런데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뭐 그 다음에 기타 잡거래소 이런 기능 절대 추가해주지 않습니다. 뭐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얘네들은 설립 목적 자체가 개미 돈 터는 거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도박장입니다. 도박장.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를 해서 돈을 불릴 수 있는 기능은 절대 안 넣어줍니다. 명심하세요. 빨리 탈조선이 답입니다. 디씨에이 투자를 대행해주는 서비스들이 있긴 있어요. 국내에도 뭐 업비트, 빗썸, 그 다음에 잡거래소, 얘는 뭐 생각할 필요도 없죠. 이런 데서 에이피아이라는 걸 받을 수가 있어요. 에이피아이가 뭐냐? 이 정문이 아니고 샛길, 일종의 샛길이에요. 요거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하지 않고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통신을 하는 거죠. 서버랑. 쉽게 말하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얘네가 대행을 해서 이 디씨에이 투자를 해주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데 공짜가 아니야. 수수료를 받거나 구독료를 받아요. 제정신 사람 이런 거 안 쓰겠죠. 호구되지 마세요. 자, 해외 거래소 초대형 거래소들 있죠. 디씨에이 기능을 아주 기본적으로 다 제공합니다. 보시면은 바이낸스에는 오토 인베스트라는 이름으로 이 기능이 있어요. 또 대형 거래소 오케이엑스에도 이 디씨에이 봇이라는 이름으로 이 디씨에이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엑스에는 선물에서도 디씨에이를 쓸 수가 있어요. 선물을 쓸 수 있다는 건 뭐냐? 숏 디씨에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기본적으로는 디씨에이 전략은 애초에 현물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오케이엑스는 선물 디씨에이 투자 전략을 지원하기 때문에 숏도 할 수 있다는 거, 양방향 다 가능하다는 거, 롱, 숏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 결론적으로 이 가상화폐 디씨에이 투자, 대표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 디씨에이 투자는 해외 거래소에서 하세요. 추가로 돈 달라는 것도 없고 숏도 되고, 또 뭐 이거는 부가적인 얘기지만 곧 가상자산 생기죠. 국세청이 자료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는 의무적으로 개인의 거래자를 다 줘야 돼요. 개인정보 이딴 거 없어요. 당신이 얼마를 벌었든 얼마를 꼬랐든 업비트, 빗썸 이런 애들은 다 상세한 데이터를 국세청에 제공합니다. 하지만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뭐 이런 애들 자료 제출 의무가 없어요. 이 돈을 한국으로 갖고 와서 현금으로 바꿀 때만 세금을 내는 거예요. 여기서 놀면은 세금 없어요. 하지만 국내에서 논다. 그럼 세금 내야 됩니다. 그럼 뭐냐? 일 초라도 빨리 탈조선하세요. 자, 주식으로 예를 들면 요새 코스피 한 사람 없죠? 코스피 하면 뭐다? 바보다, 호구다. 자, 명심하세요. 돈은 제발 해외에서 벌고 한국에서 쓰자. 그것이 국위선양이다. 이런 비트코인 디씨에이 투자에 대해서 어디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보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에 텐엑스 미디어 홈페이지 헌터 칼럼에서 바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디씨에이 투자에 대해서 충분히 잘 알았으니까 지금 바로 플랫폼을 고르고 디씨에이 투자를 시작해 봅시다. 비트코인을 디씨에이 투자를 했을 때 실제로 얼마의 수익이 나는지 쉽게 계산해 볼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여기서 한번 제가 실제 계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 년 뒤인 오월 삼십일일까지 투자를 진행하는 겁니다. 실제 첫 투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시작합니다. 헷갈리니까 일정하게 칼같이 삼십 일 간격으로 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서, 설명해드린 거래소 플랫폼들은 다 그런 식으로 작동해요. 매달 일 일 뭐 이런 식이 아니고 정해진 주기죠. 그 주기에 따라서 이 디씨에이 투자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에 일 회차 투자를 이루어진 거예요. 투자는 얼마 할 거냐? 여기선 천 달러로 했어요. 그 다음은 삼십 일 뒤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에 또 천 달러. 그럼 총액은 이천 달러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또 삼십 일 뒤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삼 회차 총 삼천 달러죠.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총 삼십육 회차의 투자를 진행했다고 하겠습니다. 총 투자금 얼마죠? 삼만 육천 달러죠. 계산이 복잡하니까 제가 이걸 우리 돈으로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백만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투자금은 매월 백만 원씩, 투자 주기는 삼십 일마다, 투자 기간은 총 삼십육 회. 그럼 총 투자금은 삼천육백만 원이죠. 자, 그럼 만약에 일 회차에 삼천육백만 원 전부를 투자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일 회차에 비트코인의 가격 삼만 오천백칠십일 달러입니다. 자, 마지막 삼십육 회차에 육만 팔천삼백팔십팔 달러네요. 자, 비트코인 얼마 올랐죠? 계산해보겠습니다. 삼만 삼천이백십칠 달러네요. 즉 일 회차에 일 비트를 샀다면 삼십육 회차 시점에서 삼만 천이백십칠 달러가 수익이 발생하죠.
그럼 수익률이 얼마죠? 수익률이 구십사 점 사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일 회차에 우리 돈 삼천육백만 원을 투자했어요. 그러면 똑같이 수익률이 발생하겠죠? 자, 그럼 이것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삼천육백만 원 투자 시 삼천삼백구십팔만 원 수익이죠. 이게 뭐냐? 일 회차에 삼천육백만 원을 한 방에 비트를 샀을 때 이 정도 수익이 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매달 백만 원씩 삼십육 회를 삼십 일마다 나눠서 투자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달러지만 이걸 원이라고 생각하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총 삼십육 회를 투자했으니까 총 투자금은 삼천육백만 원 똑같겠죠. 하지만 계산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계산 결과 제가 번 돈은 사천이백칠만 원이 됩니다. 원금과 합쳐서 칠천팔백칠만 원이 되는 것이죠. 계산된 수익률은 백십육 점 팔칠 퍼센트, 약 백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 것이죠. 아까 삼천육백만 원을 한 방에 투자했을 때 수익이 얼마였죠? 구십사 점 사 퍼센트였죠. 자, 그럼 이 디씨에이 투자 전략을 통한 수익률 이십삼 퍼센트 포인트만큼 더 높은 수익을 거둔 것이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 계산은 요 크립토 디씨에이라는 비트코인 디씨에이 칼큘레이터를 이용해서 쉽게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비트코인 말고 다른 코인들도 수익률을 볼 수 있는데, 제가 비트코인을 소개한 이유는 다른 코인들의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냥 매수해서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디씨에이 전략이 월등히 높은 수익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다른 코인들은 사실 수익이 좋지 않기 때문에 항상 말하지만 비트 말고는 좀 위험합니다. 이 중에서도 유일하게 매우 높은 수익을 올리는 가상화폐가 있는데 바로 솔라나죠. 하지만 이 솔라나 수익률에 속으면 안 됩니다. 솔라나가 오른 지 얼마 안 됐어요. 솔라나는 만약에 디씨에이 투자를 여기서 시작했더라도 여기서 수익률이 안 나와서 그만했다면 이거 수익 못 얻었을 거예요. 하지만 디씨에이 투자의 장점은 오르지 않든 오르든 감정에 섞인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기다리면 이만큼의 수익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한 번 할 때 그렇게 큰 돈이 들지 않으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게 진정한 투자의 자세죠. 어쨌든 결국 올라서 삼백오십이 점 칠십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안겨주시는 것이죠. 자, 이 크립토 디씨에이 사이트에 대한 또 자세한 설명은 아래 고정 댓글에 텐엑스 미디어 홈페이지 퀀타 칼럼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매달 백만 원 투자로 수익률 백십칠 퍼센트를 낼 수 있는 디씨에이 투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거는 딱히 전략이랄 것도 없는 그냥 꼬박꼬박 하기만 하면 끝인 그런 투자입니다. 하지만 투자는 결국 숫자로 증명됩니다. 여러분, 가상화폐는 사기가 아닙니다. 따라서 가상화폐 투자는 도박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뇌동매매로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시장을 길게 보고 꾸준한 투자로 확실한 수익을 내시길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